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10호 제4면 기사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소형 보행재활 로봇 도입. 1일 과천시에 따르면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웨어러블 로봇 전문 스타트업 기업인 엔젤로보틱스 후원으로 소아 청소년용 웨어러블 로봇 엔젤XM을 도입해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하지재활 로봇 워크봇을 시작으로 성인용 웨어러블, 관절운동 로봇 CPM, 스마트보드, 스마트글러브 등 다양한 인공지능 로봇을 활용한 로봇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번에 소아 청소년용 웨어러블이 도입되면서 강화된 맞춤형 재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 엔젤XM은 뇌성마비, 척수손상, 뇌졸중, 척추이분증, 발달장애, 근육병 등 신경근육계 질환으로 인한 하지 부분마비 환자의 보행훈련을 도와주는 착용형 보행재활 로봇이다. 워크봇과 달리 환자가 스스로 체중을 이동하면서 지면을 밟고 보행훈련하는 방식으로 환자의 참여도가 높아 재활훈련 효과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신계용 과천시장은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이 최첨단 로봇 치료를 통해 다양한 연령대가 재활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기쁘다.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고양특례시 세대 관광거리 활성화 나서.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가밤리단길 디저트 카페거리, 식사동 구제거리, 성사골 맛집 테마거리 등 고양시의 이색 관광 명소 활성화에 나섰다. 이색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테마거리와 지역 명소를 찾는 로컬 관광 트렌드에 발맞춰 고양시는 관광특화거리를 적극 육성하고 있다. 시는 2021년 고양시 관광특화거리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2022년 공모를 통해 밤리단길 디저트 카페거리, 식사동 구제거리, 성사골 맛집 테마거리를 고양시 관광특화거리로 지정했다. 2023년 시는 관광특화거리를 활성화하기 위해 체계적인 지원을 시작했다. 시는 컨설팅 용역을 실시해 거리 현황을 파악하고 운영 주체와 협의해 중장기 단계별 사업 추진 전략을 수립했다. 거리 활성화 사업은 각 테마 거리에 맞춤형으로 진행됐다. 밤리단길과 식사동 구제거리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성사골 맛집 테마거리의 경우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시는 버스 외부 광고 등의 홍보 지원을 했다. 식사동 구제거리의 경우 소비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친환경 쇼핑 봉투를 제작하고 블로그 체험단을 운영해 입소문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에 나섰다. 고양시는 앞으로 거리별 지도를 책자로 제작하여 주요 관광지와 주요 지점에 배포할 예정이다. 시 관계자는 이색적이고 특색 있는 경험을 찾는 관광객이 고양특례시를 찾을 수 있도록 주민과 협력해 고양시의 관광거리 골목을 적극 육성할 것이라며 관광특화거리가 고양시의 로컬 관광 명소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말했다. 고양특례시 과밀억제권역 규제 완화 위해 12개 지자체와 공동 대응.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는 과밀억제권역 12개 지자체가 지난 30일 수원컨벤션센터에서 과밀억제권역 자치단체 공동대응협의회 창립총회를 열었다고 밝혔다. 이날 창립총회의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라 과밀억제권역으로 지정된 수원, 고양, 성남, 안양, 부천, 의정부, 하남, 광명, 군포, 구리, 의왕, 과천시 등 12개 자치단체가 참여해 공동대응협의회를 구성했다.
협의회 초대 대표회장으로 선임된 이재준 수원시장은 과밀억제권역이 수도권의 과밀을 막는 게 아니라 수도권의 성장과 생존 자체를 막고 있다고 강조하며 과밀억제권역의 규제로 인해 국가 경쟁력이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이어 오늘 출범한 공동대응협의회가 40년 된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시대에 맞게 개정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첫 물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협의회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규제 완화를 위해 협력하기로 하고 법령 제도 개선에 관한 정책 제언, 주요 시책 공유, 정책 개발, 수도권 정책 관련 연구 토론회 등을 통한 역량 강화, 수도권 정책 관련 중앙정부, 지자체와 협력사업 등을 추진할 예정이다. 가평군 12월부터 독감 예방접종 전 군민으로 확대. 지속적인 독감이 유행하고 있는 만큼 아직도 접종하지 않은 군민은 하루라도 빨리 예방접종을 완료하길 바랍니다. 최근 보건소를 찾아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을 맞은 서태원 가평군수는 내달부터 모든 가평군민을 대상으로 무료로 이루어지는 겨울철 독감 접종을 독려했다. 가평군은 12월부터 독감 예방접종 대상자를 연령 제한 없이 미접종 전 군민으로 확대한다고 30일 밝혔다. 접종 기간은 백신 소진 시까지 이루어진다. 앞서 군은 지난 9월 말부터 국가 예방접종 대상자 6개월 물결표 사인 13세, 65세 이상 군민과 군 자체 사업으로 한 예방접종 대상자 14 물결표 사인 18세, 50 물결표 사인 64세 군민을 대상으로 2023 물결표 사인 2024 절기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에 들어갔다. 해당 군민은 무료 접종 대상자로 군 자체 독감 무료 예방접종 사업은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10대 청소년과 50대 이상 장년으로부터 호응을 얻었다. 금년 12월부터는 전 군민 무료 접종으로 그간 대상에 제외된 19 물결표 사인 49세의 청중년층도 혜택을 보게 됐다. 이에 주민등록상 군의 주소지가 되어 있는 대상자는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및 지정의료기관 18개소에서 접종을 받을 수 있으며 접종 시에는 신분증 및 주민등록등본을 지참해야 한다. 보건지소의 경우 지소별 접종 일정을 확인하고 방문해야 하며 자세한 사항과 위탁의료기관 정보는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 또는 보건소로 문의하면 된다. 서 군수는 내년부터 백신 수급 체계 등을 살피고 예산 범위 안에서 무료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대상자를 전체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 앞서 군은 지난 3월부터는 관내에 주소를 둔 영아를 대상으로 한 무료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을 보건소에서 위탁의료기관으로 확대하는 등 예방접종 의료기관 접근성을 향상시켜 호응을 얻고 있다. 접종 대상은 생후 2 물결표 사인 6개월 영아로 한 차 접종은 최대 생후 14주 6일 이내에 시작해야 하며 마지막 차수의 접종은 생후 8개월 0일 이내에 종료되어야 한다고 군은 전했다. 로타바이러스는 영유아에게 심한 설사와 구토를 일으키는 위장관염의 원인으로 분변에 오염된 물이나 음식물 섭취로 발생한다. 전염성이 강해 산후조리원과 어린이집 등에서 집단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예방접종이 필요하다. 고양시 문촌 7종합사회복지관 후원금 전달식 개최. 경희대학교 관광대학원 퍼스트 클래스 리더 FCL 과정 여성 원우 친목 모임이 11월 30일 목 고양시 문촌 7종합사회복지관을 방문해 저소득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후원금 100만 원을 전달했다. 본 원우회는 학연으로 이어진 정기 자조 모임으로 이혜진, 원미희 외 18명의 구성원이 활동하고 있다. 원우회는 2005년부터 현재까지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나눔 활동에 앞장서고 있다. 원우회는 앞으로 여성 원우 모임에서 지역사회 소외계층은 물론 장애인, 어르신과 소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나눔을 실천할 것이라고 전했다.
고양신문촌 7종합사회복지관 윤영 관장은 지역사회의 복지 발전을 위해 후원해주셔서 감사하다. 취약계층이 소외되지 않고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촘촘한 안전망 구축에 힘쓰겠다라고 말했다. 과천시 공중화장실 59곳에 안심비상벨 설치. 과천시는 여성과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시청, 시민회관, 개방화장실 등 관내 공중화장실 59개소의 안심비상벨 90대를 12월 중순까지 설치한다. 범죄 예방 안심비상벨은 112경찰서와 연계로 비상벨 버튼을 누르면 양방향 통화가 가능하고 화장실 문 앞에 경광등이 자동으로 울림과 동시에 112경찰서 상황실의 현장 주소가 표시되어 경찰이 적시에 현장 출동해 골든타임 확보가 가능하다. 또한 비상벨을 누를 수 없는 위급한 상황에서도 살려달라고 소리를 외치면 경찰이 즉시 현장 출동하는 시스템으로 범죄에 즉각적으로 대응하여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신계용 과천시장은 앞으로도 시민이 느끼는 안전에 대한 불안감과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다양한 대책을 마련해 내실 있게 추진하여 범죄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했다.